일단 이걸 한번 해보자. 전설! 그렇지! 야, 으가 봤지, 형 클래스. 내가 말했잖아. 형 뽑기의 신이라니까, 으가. 그렇지! 봐봐, 내가 정령하자고 했지. 야, 일 티어 나왔다. 미쳤다. 잠깐만. 이거 다 살려면 얼마야? 오만 다이아? 바로 결제 갑니다. 자, 이거 다 사버려. 아, 근데 어차피 다 뽑을 거라서 그냥 다 확정 박아도 되나? 이거 돌릴 필요가 없나? 야, 지리게 뽑았다. 왔다. 왔다, 동생아. 전설 한 마리 축하한다, 또. 봐라, 동생아. 야, 그냥 편하게 봐. 괜찮아, 돌아. 걱정 마.
쓰지 마.
아이, 써, 써. 삼기둥 세운다는 마인드. 이국종 교수가 집도해. 옆에 형은, 형 주치의가 집도하는 거야. 형은 옆에 보조 서포터인데 지금 주치의가 집도하는 거에 따라. 잘 봐. 잘 보라고. 그렇지! 자, 여러분들 이국종 교수가 집도합니다. 편안하게 운전대 잡아. Let's go. 동생아 축하한다. 전설. 괜찮아, 도른다 동생아. 그렇지. 패키지계의 이국종 출격! 축하한다 동생아. 형들 이거 탈 거 초월 좀 해달라는데 그냥 누르면 돼요? 초월? 그냥 이거 그냥 되는 거 아니야? 이, 그냥 쉬운 거 아니야 이거? 이거를 다 탈 것으로 받아야겠다. 맞죠? 이거 삼백 개 받으면 되잖아. 왜 하지마? 야, 이 무과금 쌀멍충아! 야미! 개 늙은이 틀딱이 새끼야! 네 시선에서 보지 말고 과금너 시선에서 뭐, 봐, 보라고! 이거 한 번에 뜨는 거 아니야? 오십 퍼센트 그냥 바로 띄우지. 딱! 그렇지! 오십 퍼센트 바로 성공. 자, 보이시죠? <laughs> 자, 여러분들 폰 잡아! 맥도날드 햄버거 세트 열 명 드릴게요. 자, 서준아 열 명이 뭐냐? 이십 명 가자. 어때요? 이십 명 어때요? 이십 명! 자, 시원하게 가는 남자 이십 명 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맥도날드 불고기 세트 이십 명 입 벌려! 들어간다! Let's go! 자, 이십 명 축하드립니다, 형들.
역시 신화도전은 안하고 가네.
신화 도전했어요, 형. 여기 준신화 뽑았어요, 준신화.